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팀장님 몰래 하는 판타지 리뷰 팀몰리의 곰피디.
개대리입니다.
네, 오늘은 재능만렙 미드라이너라는 작품에 대해서 리뷰를 해드리려고 합니다.
아, 또 롤이군요.
네, 롤입니다.
네.
저번에 저희가 롤 관련 소설을 한번 리뷰를 한 적이 있어요. 이제 저희
그때는 이제 탑신병자였죠?
네, 탑신병자 프로게이머 되다라는 작품이었고, 항상 모든 게임에서 이기는 방법, top은 이겨야 돼.
네.
다른 데 다 망해도 상관없어. top은 이기면 돼. 이번엔 재능만렙 미드라이너, 미드로 내려왔습니다.
아니, 참 뭐 이러다가 서폿이랑 정글러까지 다 나오겠어, 아주.
아, 근데 사실 top이랑 미드 자체가 이제 게임에서 보면 정말 중요한 위치이기도 하고 팀의 기둥?
아,
이런 존재이기도 하기 때문에 아마 주요 소재로 잡고 많이들 요즘 판타지 소설들이 좀 많이 나오고 있는데요.
그쵸. 뭐 역시 주연급이라고 하면 이 제목에서 말해주는 미드 서원 애들이 많이 유명하지 않겠습니까?
아, 예. 아, 그렇죠. 대부분 유명한 선수들 중에 미드 라이너, 그리고 그 중에서도 진짜 모든 프로게이머 중에 이제 최고라고 불리는 선수도 지금 미드 포지션을 담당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소설, 롤 게임, 롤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충분히 재밌게 읽으실 수 있으실 텐데요. 네, 이 소설, 개대리님 어떤 점이 좋으셨을까요?
뭐 일단은 지난번 작품 리뷰에 이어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자면 저는 롤을 전혀 모름, 아, 전혀는 아니고 거의 모릅니다.
예. 예, 전혀 모릅니다.
아니, 전혀는 아니고 <laughs> 거의 몰라요.
<laughs> 예, 뭐, 예. 같이 해봤는데 전혀 모릅니다. 예, 바로 하시죠.
네, 다만 롤이 뭔지만 알고 있는 수준인데, 어, 뭐, 이제 흔히 말하는 롤 알고 수준에서 작품 읽었을 때 보통 이제 작품이 어려운 건 게임에서 계속 롤만 하잖아요.
예. 아, 그렇죠.
뭐, 롤 소설이니까 어쩔 수 없어.
예.
근데 사실 롤 모르면 이게 작품에 몰입하기가 좀 어렵거든요.
그렇죠.
근데 개인적으로 재능만렙 미드라이너 재밌게 읽을 수 있었던 부분은 게임에만 집중하는 게 아니고 게임 밖에 게이머들을 많이 보여준다는 거.
그렇죠.
그래서 소설로서 좀 즐길 수 있었던 것 같아요.
아, 확실히 이 저도 제, 제가 생각한 장점이랑도 좀 비슷한데 저는 이 소설을 좀 많이 좋게 보고 있어요. 그래서 좋은 점이 좀 몇 개 있는데 끝나신 거죠? 그게 좀 포인트죠?
아, 예, 예, 하세요. 예.
그래서 제가 이어받아서 말씀을 좀 드리자면 그 인간관계, 이 사람마다 캐릭터성을 다 잡아줘요. 그 캐릭터성이 근데 저희가 아예 상상할 수 없는 게 아니라 실제 선수들 닉네임을 좀 가져와서 쓰시면서 뭔가 그 선수들에 대한 이미지가 있잖아요. 이제 롤 방송이나 이런 걸 많이 보시는 분들은 그 선수는 이런 느낌이다라는 걸 상상하면서, 아니면 그 선수들의 방송을 보면서 어 얘는 진짜 이랬을 것 같아, 이렇게 느껴지면서 인간관계에 대한 부분이 좀 부각이 되고, 게임하는 부분은 또 게임하는 부분대로 또 그 매력이 있어요. 그래서 그 두 부분이 좀 잘 서로 상생하면서 이 소설의 매력을 좀 배가를 시켜줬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리고 사실 저는 좀 마음에 들었던 게 대부분의 롤 판타지 소설들이 이제 단축키로 표현을 많이 하십니다. 뭐 이 캐릭터가 어떤 스킬을 쓸 때 뭐 Q, W, E, Q, 평, Q, 평, 네, 암호 같죠.
아,
그래서 사실 롤을 모르시는 분들은 되게 암호 같을 수 있어요. 근데 사실 재능만렙 미드라이너 이 작품 같은 경우에는 스킬명이나 상황 같은 거를 좀 더 구체적으로 묘사를 해주셨기 때문에 롤을 모르시는 분들도 어느 정도는 좀 익숙하게 읽으실 수 있지 않았을까.
저도 이 부분은 되게 좋았는데, 뭐 보통 이제 롤 소설에, 소설에서 이제 큐더블유 하면 저는 그 캐릭터가 무슨 기술 쓰는지까지는 잘 모르거든요.
아, 그렇죠.
근데 이 재능만렙 같은 경우는 캐릭터가 스킬 쓰면 그 대사랑 어떤 동작을 하는지까지 보여주기 때문에 잘 모르는 사람도 아, 대충 상황이 이런 상황이구나가 그려지는 거죠.
아, 그렇죠. 그래서 사실 정말 편하게 읽을 수 있다고 생각을 했었고, 사실 롤에 익숙하신 분들이라면 그 큐 더블유 이, 뭐 Q평, Q평이 더 편하실 수도 있어요. 근데 저 같은 경우도 이제 단축키보다는 약간 이런 묘사를 좀 더 선호하는 편이라서 여기에 좀 큰 점수를 드리고 싶었고요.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실제 실존 선수들의 닉네임을 좀 가져와서 변형해서 좀 써주셨습니다.
아, 그렇죠.
뭐 매드갓, 너신, 매직션, 조커.
롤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딱 보면 아, 얘가 누구구나 라고 알 수 있을 만한 수준이라고 해요.
그렇죠. 이 포지션과 그 닉네임을 매칭했을 때 떠오르는 사람이 딱 한 명씩밖에 없습니다.
네, 실제로 주로 쓰는 챔프까지 다 가져왔기 때문에.
네, 그래서 사실 그 사람들이랑 같이 플레이하는 느낌도 좀 느낄 수 있고, 그래서 좀 더 친근하게 다가갈 수 있었던 것. 사실,
그렇죠. 이게 어떻게 보면 이 소설의 가장 큰 강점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
네, 그,
일종의 팬픽 같은 느낌인 건데 주인공이 롤 일 세대 전설들이랑 한 무대에서 뛰는 모습을 보여준다는 거, 현실에서는 절대 불가능한 대리만족이거든요.
아, 네, 그래서 참 그 부분에 있어서도 정말 높은 점수를 드리고 싶었어요, 이 소설은. 그래서 사실 롤을 정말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정말 매우 재밌게 읽으실 수도 있을 것 같고, 롤을 모르시는 분들이라면 오히려 여기에 나오는 사람들이 누구인지 좀 검색해 보실 수도 있을 만한 궁금증을 자아내게 하는 좋은 소설이었다고 생각을 합니다.
네, 저희가 너무 좀 신나서 좋은 점을 말씀을 드렸는데 이 소설 혹시 단점이 있다면 어떤 느낌일까요?
저는 읽으면서 조금 답답했어요. 아니, 그러니까 내용이 답답하다는 게 아니고 차라리 롤을 아예 몰랐으면 그냥 이런 선수가 있었나 보다, 아니면 아예 가상의 선수다 이런 식으로 받아들이면서 읽었으면 될 텐데, 저는 뭐 예전에 좀 보기는 했고 하니까 애매하게는 조금 알거든요.
음, 네, 네, 그렇죠.
그 누가 누군지 되게 애매하게 아니까 아 읽으면서 자꾸 신경 쓰이더라고요.
어, 이게 그럴 수 있군요.
아, 그러니까 애매하게 아는 게 차라리 더 문제였던 것 같아요. 차라리 롤에 관심이 없는 분이었다면 약간 소설로 간접 체험하는 느낌으로 입문하기 딱 좋았을 텐데, 아 이때 누가 유명했었는데 아 이때 누구였지? 이러면서 자꾸 신경 쓰이니까 예, 좀 답답했습니다.
이게 오히려 최근, 최근 선수들보다는 약간 옛날 일 세대, 이 세대 프로게이머 선수들 분들이 좀 많이 나오시던데.
그 저는 이제 겉핥기로 봤으니까 되게 유명한 애 뭐 몇 명만 아는 거예요. 매드라이프, 뭐 매드갓이나 아니면은 잭스프로 있잖아요. 원딜로 유명했다. 그, 그런 분들은 아는데 다른 분들은 저는 솔직히 잘 모르니까 아 얘가 누구였지?
아,
누구였지? 이런 생각이 자꾸 들더라고요.
이게 오해하실까봐 말씀드리는 건데 잭 스패로우는 저기 캐리비안의 해적 나오는 해적 이름이고요. 캡틴 잭 선수입니다. 예, 캡틴 잭 선수. 예.
죄송합니다.
예, 저 깜짝 놀랐네.
아, 야, 아, 또, 아니 잠깐만, 소설에서 그렇게 나온다? 나 왜 헷갈렸지?
아, 이렇게 제가 봤을 때 자세히 안 읽으신 거죠, 소설을?
죄송합니다. 롤 잘 몰라요?
예. 뭐 이제 그래서 티어 골드인 제가 좀 말씀을 드리자면, 티어 골드인 제가 좀 말씀을 드리자면 단점이랄 게 좀 많진 않았어요. 근데 사실 이게 너무 선수들을 약간 영웅적으로 표현하시는 부분에 있어서 좀 감동도 있었는데, 지금 실제로 좀 이제 은퇴하신 분들도 계시다 보니까 현역 선수들이 너무 없지 않았나라는 좀 아쉬움이 있긴 있었어요.
음.
뭘 후반 가면 좀 더 나오실 수도 있어요. 제가 왕-, 아직 지금 나온 것까지 전부 다 본 거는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좀 아쉬웠고, 그리고 원래 이제 최정상 미드 라이너 지금 저희 이제 롤에서 있는 페이커 아마 조커라는 분이 그분의 좀 오마주지 않을까 좀, 예, 그렇죠.
아, 확실하죠.
그렇긴 한데 약간 살짝 오글거리긴 했어요.
아, 그리고 솔직히 좀 너무 쉽게 졌잖아.
예, 근데 이제 아, 정말 그분이 대단하신 것도 맞고 그분의 일대기가 소-, 글로 옮겨오면 딱 이렇겠다 이런 느낌이 드는데 어, 조금 어려운 거죠.
세계 최강인데. 사실 뭐랄까 약간
이입이 좀 어려웠어요. 감정이입이. 그 좀 과묵하거든요. 실제로 그분은 과묵한데 이분처럼 이제 가끔씩 이렇게 얘기를 할까. 뭐 근데 저도 그분을 잘 아는 건 아니니까요. 그래서 그 부분에서 조금 감정이입이 안 됐다는 거, 그 정도만 있는 것 같아요. 근데 뭐 크진 않았고요. 그래서 그 정도만 살짝 네, 감정이입이 어려웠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
네, 여기까지 재능만렙 미드라이너 장점과 단점만 말씀을 드렸는데요. 사실 단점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좀 그렇게 크게 막 크진 않았던 것 같아요. 오늘 신나서 좀 장점을 많이 말씀드린 것 같습니다. 워낙 좋은 작품이라. 네, 그래서 일단 마지막으로 저희 한 줄 평 한번 해볼까요?
뭐, 음, 제 입장에서 말씀드리자면 이 소설을 읽으면서 롤알못은 그저 웁니다. 굉장히 잘 쓴 소설이고 재미도 있는데 사전 지식이 부족하다 보니까 이 작품의 매력을 백 퍼센트 느낄 수가 없다고 좀 보여져요.
와, 이건 약간 비난,
아니, 비난이라기보다 그러니까 알아요.
비평?
왜냐하면 이제 보통 이제 아이돌 팬픽 같은 걸로 설명을 해보죠. 그 팬픽이라는 컨텐츠를 소화하는 사람들은 보통 해당 연예인에 대해 되게 많이 알고 있잖아요. 그래서 이 연예인이 이런 상황이 주어졌을 때 그런 가상의 if를 보면서 굉장히 다양한 만족, 감정을 느낄 수 있는데, 저는 그 롤이라는 그 게임에서 한 시대를 풍미했던 사람들을 잘 모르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그 소설에서 느낄 수 있는 감동이라든가 이런 게 좀 떨어진다는 느낌을 받았어요.
음, 그럴 수 있죠. 아, 칭찬 엄청 하시길래 이렇게 될 줄 몰랐는데.
그러니까 칭찬했는데 이거 예전에 리뷰했던 그 피아니스트의 마을이랑 비슷한 거예요. 그 작품의 백 퍼센트를 제가 받아들이지 못하는 상황이라는 거죠.
아, 그럴 수 있죠. 저 같은 경우는 롤을 알면 더 재밌고 몰라도 오락 힐링 판타지 정도로 읽을 수 있는 재밌는 소설이라고 마지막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됐죠?
네.
<laughs> 오, 갑자기 텐션이 떨어졌어.
아니 근데, 근데 여기서 플레이한 거는 그래도 실제로 가능한 플레이 아닌가?
아, 가능한 건 많죠. 뭐 프로게이머 손이면 뭘 못하겠습니까?
음. 아, 뭐 실제로 있었던 걸 갖다 쓰니까 그래도 뭐 좀 현실적인 소설인 것 같아요.
내가 페이커면. 에. 에, 그래서 게임은 게임일 뿐 랭게임에서 따라하지 마세요, 여러분. 저도 랭게임 돌리니까요. 예, 어쨌든 여기까지 하고 저희는 이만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 해주세요.
좋아요. 다녀오세요.